해서 쫑쫑 썰어 갖고 무나물 위에 고명을 얹어 뭐 무나물 하려고 채를 썰이고 있어.
어.
이렇게 썰이는 과정, 썰이는 과정. 제가 기계 소리듯이 나물 채로 이제 나물 만들어 위에 고명으로 하는 거.
들기름 뿌리고. 무 하나로 절반 정도는 무나물하고 나머지는 또 나박김치하고.
응. 나박김치.
설날 명절 때 이제 나물 만들더라고 사람들이.
응. 그때 이거 먹으려고 하지. 해서 쫑쫑 썰어 갖고 무나물 위에 고명을 얹어 뭐.
어. 사 분 했는데 많이 이게 벌써 익었네?
응, 응.
이래 참기름 조금 들게 통깨 이러면 끝.
아, 금방 하네, 이거.
금방 하지.
그 무채만 쓰면 금방이네.
응.
소금 간은 안 해?
소금 엿.
어, 조금 넣으면 돼?
응. 소금 이제 간 맞게 해 만들어야.
아, 반 스푼.
응. 반 스푼 하이고 이거 이어가면 간이 짜나 싱겁나 이제 그 간을 봐야 돼.
음,
용량은 말할 수 없고. 그 말하면 뭐, 뭐 짠지 싱거운지 다 자기의 식성에 따라 다르니. 됐지?
간이 딱 맞아?
음, 내 입에는 맞는 거지.
어,
싱겁나?
구수하네. 아니야, 맞아.
응, 됐어.